안녕하세요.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초이스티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저희 초이스티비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분석하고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월 삼일 수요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셰필드 유나이티드 대 웨스브로미치 경기 분석입니다. 셰필드는 여전히 리그 최하위를 달리고 있으며 브로미치는 풀럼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원정 경기입니다. 셰필드는 맨시티 원정에서 패하고 홈 일정입니다. 그러나 리그 십이 위인 맨체스터 팀들을 연달아 만나며 일 승 일 패를 기록했고 탄탄한 수비력이 살아났습니다. 징계 중이던 이건도 복귀했고 암파두와 바샴이 오코넬의 공백을 잘 메우기에 어느 팀 상대로도 버틸 힘이 생겼습니다. 맥버니와 맥골드릭이 주전을 벗어나 벤치에서 나오고 있는데 브루스터와 보글 등이 최전방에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브로미치는 리드하고 있던 경기에서 동점골을 내주며 아쉽게 승점 한 점에 그쳤습니다. 바틀리와 페레이라의 골로 앞서갔던 경기기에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그래도 모처럼 부진하던 팀 공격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단 수비수 오셰이가 부상을 당했기에 이 경기 출전이 어렵습니다. 이 경기 저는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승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 대 아스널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아스날이 무조건 승점을 딸 것입니다. 원정이긴 하지만 경기력의 급감과 분위기 하락이 큰 울버와 달리 최근 페이스가 매우 좋습니다. 윌리안과 외데가르트 등 벤치에서 흐름을 바꿀 선수도 즐비합니다. 단 세 점까지는 어려워 보입니다. 울버햄튼은 홈에서 다소 수비적으로 나설 것이고 덴동커와 코디가 수비의 중심을 잡을 것입니다. 울버햄튼이 다소 라인을 내리고 경기에 임할 것이라는 점도 봐야 합니다. 이 경기 저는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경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사우샘프턴 경기 분석입니다. 이번 시즌 맨유는 홈에서 사 승 이 무 사 패로 경기력이 썩 좋지는 못하지만 최근 선수들의 위기감이 고조된 상황일 것입니다. 맨유의 공격 라인 마무리가 매끄럽진 못하지만 한 방을 갖춘 선수들은 충분합니다. 여기에 최근 사우샘프턴의 흔들리는 수비를 공략할 깜냥은 된다고 판단합니다. 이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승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뉴캐슬 유나이티드 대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분석입니다.
이 경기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됩니다. 홈팀 뉴캐슬은 일 대 이로 진 지난 이십칠 일 리즈전에서 선취골을 잡아내며 공격 라인을 이끈 리베로 윌슨과 올라운더 프레이저를 중심으로 문전 예각에서 펼치는 정밀한 득점 루트가 주득점원입니다. 거기에 프랑스 출신의 전천후 리베로 막시멘과 조엘린튼이 가세한 미드필더 라인의 측면 돌파가 정확도를 더해가고 있는 데다 상대 공격진의 패턴에 따라 수비 포메이션의 전환 역시 중요한 무기입니다. 단공수를 연결하는 게임메이커 헤이든이 코로나로 인한 격리로 아웃되면서 전체적인 팀플레이의 변수가 생기고 확실한 엔트리 구성이 유동적인 점이 최대의 약점이자 불안 요인입니다. 이 경기 확실히 많은 득점이 예상됩니다. 오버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희 초이스픽은 실시간 베팅 승률 분석과 최초의 인공지능 픽으로 분석하고 있으며 예상 스코어 등 많은 방법을 통하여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에 공유되고 있는 야구와 농구, 축구, 배구 등을 기반으로 승무패와 핸디캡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적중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익에는 백 퍼센트가 존재합니다. 빅데이터 수집으로 방대한 스포츠 정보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문 분석위원들과 계약을 체결하여 전문가들의 분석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높은 수익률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에 저희를 믿고 와주신다면 수익으로 만족시켜드리겠습니다. 픽스터들의 경험을 토대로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고자 운영하는 커뮤니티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 분석 만족도 일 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수익률 오만 퍼센트 달성에 성공하였고 현재도 초이스픽에서 수익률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든 혜택을 무료로 확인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스포츠 분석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은 초이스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 조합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